과민성 방광을 치료하는 다섯 가지 비법. 과민성 방광을 치료하는 다섯 가지 비법. 지방과 열량 섭취를 최소화하기 위해 과일과 채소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생활을 하면 과민성 방광에 영향을 미치는 염증성 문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글에서 좀 더 알아보자. 과민성 방광을 치료하기 위한 조언이 필요한가? 과민성 방광, 과활동 방광, 은 방광의 비자발적인 수축으로 인해 생기는 문제이다. 과민성 방광은 계속 소변을 보고 싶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요실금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민망한 질환이다. 주요한 원인은 체액의 과도한 소화 불량 및 스트레스이지만 신경계 불균형, 신경 문제, 골반기저근 쇠약 때문에 발생할 수도 있다. 사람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므로 만성 질환이 되지 않도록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 적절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방광에 대한 통제력을 잃어 향후에 심각한 요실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과민성 방광 치료를 위한 비법. 다행히도 과격한 방법에 의존하기 전에 자연적으로 이 문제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습관 및 관리법이 있다. 과민성 방광에 대처할 때 시도할 만한 다섯 가지 비법을 알아보자. 일. 골반 근육을 강화한다. 골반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주기적 운동은 과민성 방광을 완화하기 위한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이다. 근육 및 방광을 튼튼하게 만들어 과하게 활동하는 방광을 유발하는 방광쇠약을 완화한다. 사실 이런 운동은 요실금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아주 좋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성적 활동성도 향상시킬 수 있다. 권장사항. 유명한 케겔 운동을 하루 십 회에서 십오 회씩 실시한다. 브릿지 자세나 플랭크를 운동 습관에 포함시킨다. 운동을 하는 동안 방광을 수축 및 이완한다.
식생활을 개선한다. 관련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식생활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다. 지방과 열량을 조절한 식생활은 염증성 불균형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런 불균형은 명확한 이유 없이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다. 또한 방광의 쇠약을 심화시킬 수 있는 특정한 식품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필요하다. 권장사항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 및 채소의 섭취를 늘린다. 감귤류 과일즙 섭취를 줄인다. 커피 및 카페인 음료의 섭취를 줄인다. 가공식품 및 사탕류를 피한다. 술과 탄산음료를 피한다. 유제품 섭취를 제한한다. 물 섭취량에 신경 쓴다. 수분 보충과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하루에 물을 여섯 잔에서 여덟 잔 마셔야 한다는 말은 항상 들어왔다. 하지만 과민성 방광 문제가 있는 사람은 예외이다. 체내의 과다 수분은 이 문제의 해결을 더 어렵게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물 섭취량을 완전히 없애야 한다는 것은 아니다. 다만 물 섭취량에 주의하면서 동시에 방광이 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강화해야 한다. 권장사항 물과 천연 음료를 너무 많이 마시지 않도록 한다. 집이나 화장실을 쉽게 갈 수 있는 곳에서 물을 마신다. 화장실 가는 시간을 계획한다. 화장실을 가고 싶은 것을 참는 것은 불편하다. 게다가 이것은 완전히 정상적인 소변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해로울 수 있다. 그러나 과민성 방광 환자들의 경우에는 일종의 훈련이 될 수 있다. 이 훈련은 계속 소변이 마려운 욕구를 조절하게 해준다. 화장실 가는 시간을 계획함으로써 약간의 불편함을 견뎌내 방광이 이 계획에 익숙해지도록 한다. 이를 통해서 방광에 대한 통제력을 늘릴 수 있으며 동시에 배출할 소변이 없을 때 생기는 경련 문제도 없앨 수 있다.
권장사항 화장실이 가고 싶을 경우 삼 분에서 오 분간만 참았다가 간다. 후에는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일 수 있도록 기다리는 시간을 조금씩 늘린다. 금연을 한다. 흡연을 하는 과민성 방광 환자의 경우 과민성 방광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금연을 해야 한다. 담배의 독소는 근육을 약화시키고 염증 및 경련 재발을 야기하기 때문이다. 담배는 체내 전체에 영향을 미치며 방광 건강도 예외는 아니다. 권장사항 최대한 빨리 금연을 한다. 담배를 피우고 싶은 욕구를 조절할 수 있도록 흡연량을 조금씩 줄인다. 금단 증상을 줄일 수 있는 차와 건강식품을 섭취한다. 과민성 방광 문제가 있는가? 이미 진단을 받았거나 의심이 간다면 위의 습관들을 실행해보고 집에서 조절을 해보자. 또한 방광 상태 확인을 위해 주기적으로 병원을 찾아야 한다.